농협에서 그 한 10년을, 내리 한 10년을 매출액 1등. 그전에는 뭐 상당히 많이 올릴 때는 한 4억까지 올린 적.
세 개?
여기서 3개, 3개인데 여기 또 놓아.
아, 그거 또 나와요?
예, 예. 여기 또 놓고.
아니, 뭐 이거 무슨 해바라기야, 뭐야? 아니, 꽃다발인데요?
<laughs>
네? 딸기 꽃다발?
예. 엄청나지요? 이거는 대한민국 내 말고는 할 사람이 없어.
네, 저는 지금 경남 밀양의 딸기밭에 나와 있는데요. 이 딸기밭 주인은 10년째 매출 1위를 하는 대단한 농부라고 합니다. 남들은 딸기 농사 너무 힘들다고 하는데 여기는 지금 뿌리 활착도 잘 됐고 꽃대도 좋고 잎도 아주 튼튼하고 무엇보다 병해충까지 없다고 하는데 과연 뭘 어떻게 했길래 이런 일들이 가능한 건지 오늘은 그 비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딸기는 정식을 언제 하신 거예요?
여기 10일 날 했습니다. 9월 10일 날.
9월 10일.
예.
정식한 지 거의 석 달 돼가는데 위황병, 탄저병이 언제쯤 와요?
위황병, 탄저병은 모종상에서도 올 수도 있고 봄밭에도 올 수도 있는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고온으로 해가지고 위황병하고 탄저가 봄밭에도 오더라고.
이 주변에도 지금 딸기밭이 많아요.
아, 똑같은 현상이 전국적으로 똑같은 현상이 일어나더라고.
아, 그럼 피해가 많으셨겠네요.
엄청나지요. 전부 다 전국적으로 엄청난 피해지요.
그 위황병하고 탄저병 어떻습니까?
딴 집보다는 많이 좋죠.
아, 많이 죽은 거예요?
예, 예. 보시다시피 여기 보면은 그 빈자리가 거의 없다시피 하거든요.
예.
잎이 두꺼운 편이래요.
아, 잎이 두껍고.
예, 예. 첫째 열매가 굉장히 그 덩실하게 잘 나왔어요.
이게?
예, 예.
그게 지금 2하방인가요?
예, 예. 여기 2하방입니다.
아, 2하방이 나오고 지금 1하방이 이렇게 지금 엄청나게 세력이 엄청나네.
예, 1하방 이렇게 돼 있고. 예. 예, 예. 세력이 엄청나죠. 이걸 지금 저가 안 했습니다.
저가 안 한, 되게 많네요, 여기는.
예, 예, 많습니다.
저가를 하게 되면 얼마나 저가실 거예요, 여기는?
여기 이제 한 7개에서 9개. 요 옆에 또 놓고.
아니, 보통 남들 이게 하나면 끝인데?
예, 예.
지금 끝에 지금
이 끝이 아닙니다. 여기 또 놓고 또 놓고 또 놓고.
하나, 둘, 세 개?
여기서 3개, 3개인데 여기 또 놓아.
아, 그거 또 나와요?
예, 예. 여기 또 놓고.
아니, 뭐 이거 무슨 해바라기야, 뭐야?
계속 나와.
네, 계속 나옵니다, 이거는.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이 젓갈을 다 해버린다고. 한 7개에서 9개. 이런 건 한 9개 정도 따라 되거든요. 엄청나지요? 이거는 대한민국 내 말고는 할 사람이 없어.
아니, 꽃다발인데요?
<laughs>
네? 딸기 꽃다발?
예.
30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?
예, 예, 30개 넘습니다. 보통 사람들은 해봐야 요거 한 줄 택밖에 없어.
이 정도밖에 없는데 지금 여기는 이만큼 더 있는 거예요, 지금.
예. 예. 여기도 있잖아.
이야, 밑에도 있고. 딸기 꽃다발이네, 이제 딸기 꽃다발.
이 박사님들이 오셔가지고 이걸 보고 가질 않아요. <laughs> 가질 않아요, 그냥.
개량하신 거 아니에요?
아, 계량은 아닙니다.
그 노하우는 뭐 공개하시면 안 되잖아요, 그죠?
아, 안 되죠. 이거는 책을 내라고, 대한민국 박사들이 책 내라고, 금방 권장을 해도 내가 책을 안 내는 사람인데, 그게 지금 2014년도에 벌써 이 책을 내라 그랬는데, 아직 이 책 안 냈습니다.
네. 내실 계획 있어요?
아니, 안 냅니다. <laughs> 대한민국 사람 다 죽어요, 이게 내보면. 농협에서 그 한 10년을, 내리 한 10년을 매출액 1등.
진짜요? 어디 농협에서?
3단계 농협에서.
거기서 지금 10년 동안 매출이, 아, 그럼 매출이, 작년 매출이 얼마 됐어요?
1위. 작년에는 이제 이쪽으로 옮겨가지고, 그랬으니까 이제, 그전에는 뭐 상당히 많이 올릴 때는 한 4억까지 올린 적도 있어요.
아, 그전에는? 몇 동에서?
11동 반.
11동 반에서 4억.
예.
남들은 몇 동에, 그 정도 얼마예요?
그 정도 같으면 뭐 2억도 건강히 올리기 힘들죠.
남들보다 2배가 더 높으신 거네요.
예, 농사 잘 짓는 데에서 40% 더 있다고 보면 되죠.
이야.
히카리 골드는 침질을 했고, 그 침질을 하다 보니까 빨리 사람이 빨리 되고, 활성이 좋다 보니까 조금, 자, 딴 집보다 조금 많이 좋지요. 파리 응애뚝은 침질을 했고, 그 땅에서 이제 이 파리가 생기는 게 있거든요.
그 전에 파리 얘기하신 거예요?
예, 예, 예.
네.
그게 이제 전혀 보이진 않습니다. 연면시비나 아니면은 비닐로 가쪽에 보면은 이게 파리들이 보이는데, 눈으로 보이는데, 올게는 전혀 그런 게 없어요.
아.
파리 응애균뚝은 원래 충하고 병을 동시에 잡을 수 있어 파리 응애균뚝인데, 그 앞에 파리는 여기 딸기에 제일 많이 피해를 주는, 초기 심었을 때 제일 피해를 많이 주는 작은 뿌리파리, 작은 뿌리파리를 잡을 수 있는 곤충병성 곰팡이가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작은 뿌리파리하고 딸기 점박영애, 이거를 살충을 할 수 있는 곤충병성 곰팡이가 50% 들어가 있고, 또 한 종류는 식물의 병을 일으키는 건데 탄저병, 딸기 탄저병 되게 심하면은 농사를 망치게 되는데, 이 탄저병을 억제할 수 있는 식물 병원균을 용해시키는 그런 곰팡이가 50% 들어가 있어요. 반드시 침지를 하고 해야만이 제일 좋은 방법으로 방제를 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딸기 작은 뿌리파리하고 딸기 점박이응애, 그 다음에 딸기 탄저병, 이 세 개를 충 두 개라 병 하나를 동시에 예방할 수 있는 거죠. 한번 침지를 하는 게 아예 습관이 잘 안 들어 있어 가지고 농민들이 그것만 농법을 바꿔주게 되면은 굉장히 농사짓 나중에 예방을 하기 때문에 나중에 외부에서 충이 날라온다 하더라도 곤충 곰팡이가 토양이 쫙 있기 때문에 충분히 예방할 수 있는 거죠.
마귀황탄이 제가 이제 시범 보니까 제가 이제 처음으로 한번 해봤어요.
네. 네.
해보니까 딸기가 첫째, 그 딸기 나무가 야물어. 물렁한 게 아니고, 그 내가 이제 18년 동안 내가 농사를 지어봤지만은 딸기가 이렇게 야문 거는 처음이라. 응애가 전혀 안 보이고, 그래서 청벌개 같은 이런 게 전혀 안 보입니다.
그게 예전에는 많았어요.
아, 많지요. 예, 막 잎을 깔아먹고 속깔개 깔아먹고 막 거미줄로 치고 이랬는데 올해는 전혀 그런 게 없습니다.
신기하네.
조금은 그 맛이 없겠지요, 뭐. <laughs>
<laughs> 아, 이게 그 나무가.
황이 들어 있으니까 아마 황바람에 내가 그런 것 같아요.
그 마귀황탄을 언제 어떻게 쓰셨어요?
숨구기 전에 한 일주일 전에 이게 위로 흩었습니다.
아, 그 토양에다가.
예, 예, 위로. 1번, 2번, 3번, 4번, 5번만 마귀황탄 흩었고, 그 뒤로는 5번, 6번, 7번, 8번, 9번은 내동은 안 흩었습니다. 그러면 키가 크고, 키가 크면은 하방이 좀 빨리 안 나오는 편이죠.
그럼 저희가 요 마귀황탄을 안 친 6번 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6번 방. 네, 한번 가보시죠.
예, 예, 예.
저희가 지금 6번.
예, 예.
네, 따라오시죠.
키가 커요.
아, 키가 좀 크다.
예, 예.
아까랑 비교했을 때.
예, 조금 무르고.
아까보다는 조금 덜 두껍고
예, 예.
비어있는 거예요, 여기 지금.
예, 예. 여기도 마찬가지고. 여기도 마찬가지고.
아니, 왜 이렇게 여기 비어있는 거예요?
이런데도. 예, 예.
여기도 비었네.
여기도 비었어요.
왜 이렇게 비었어요, 여기는?
여기가, 그러니까, 여기는 마귀황탄 안 했습니다.
아, 하시지. <laughs>
조금 차이 나는 것 같아요.
그럼 내년부터 하시겠네?
아, 무조건 해야죠.
아, 비교해 보시니까 어때요? 이렇게 지금 1번하고 6번을 비교해 보셨는데.
뭐 돈으로 따지자면은 동당에 한 500만 원 정도 손실이죠.
아, 그 정도예요?
예.
하고 안 하고 차이가?
예.
저희가 개발한 그 바실러스 벨렌지시스라는 미생물이 이 딸기 유황병, 시들음병의 병원균을 갖다가 억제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. 그리고 천연암성에는 황하고 그 다음에 칼슘하고 고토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아마 초기에 정식하든지 모밭에 있을 때 유황병도 잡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묘를 정식하고 했을 때 뿌리 착화라든지 이런 부분이 굉장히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두둑을 만들기 전에 토양에 혼화를 해가지고 먼저 바짝만 해놓는 게 제일 좋고요. 만약에 토양 혼화를 못 해가지고 정식을 한다든지 모밭에 묘를 심을 때 그때는 줄뿌림을 해가지고 심어도 됩니다.
그러면 뭐 200평당 얼마 정도 넣어야 돼요?
300평에 30kg 쓰게 되어 있습니다.
Here we go.